이번에는 밴드를 이용한 옆구리 전신 스트레칭을 해볼 거예요. 밴드를 이용해서 기지개를 펴듯이 쭉 옆구리를 늘려주기 때문에 전신이 시원해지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. 일단 밴드를 옆으로 펴서 두 발로 밟아주실 거예요. 골반 넓이 정도로 다리는 벌려주시면 되고 내 몸의 옆면을 타고 밴드를 위에서 한번 쭉 잡아줄게요. 이때 귀와 어깨 사이는 주먹 하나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밴드가 내 몸의 옆면을 타고 내려갈게요. 이때 발바닥과 손이 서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몸 전체를 늘려주세요. 다시 천천히 올라오시면 됩니다. 반대쪽도 한번 똑같이 해볼게요. 반대쪽도 밴드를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두 발로 밟아주시면 돼요. 그리고 내 몸을 타고 밴드를 끌어올려서 위로 기지개 피듯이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옆으로 내려갈 때 밴드가 이렇게 앞으로 빠지지 않게 최대한 몸 옆면을 타고 내려올게요. 이 상태에서 가능하신 분들은 버티는 걸 유지하셔서 밑에 있는 손을 밑으로 쭉 잡아당겼다가 다시 올려주기. 한 번 더 잡아당겼다가 올려주는 동작을 반복해 보실게요.